오씨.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듀모링한 하루 되세요. 길드 경매를 해라고? 뭔가? 뭐예요? 뭐 하나요, 선생님? 희귀 어리어. 아, 이거요! 얼마에 입찰할까요? 54만? 뭐야, 이걸 이렇게 싸게 줘도 되나요, 저한테? 오, 그러면 저의 위에 있는 분들은 희귀 기술서가 필요가 없나요? 이게 버섯콘가? 디코 무새들아, 왜? 디코 무새들아, 왜? 대체 왜? 다 알려주셨는데 뭘 더 하라고 디코를 들어가라는 거야, 이 디코 무새들아. 뭐? 디코 디코? 디코 디코는 봐준다. 하지만 디코 들어가라는 안 봐줘. 코디도 봐준다.
디스코 디스코.
그것도 봐준다.
망토는 지금 만들 수 있으니깐 보안사자 뽑기만 자제하면 망토 만들 수 있음.
그래? 망토 재료가 80개 올라와 있는지? 어, 있어요. 그래?
대기신님 11개 지원해드릴까요?
아, 귀신님 마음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야, 그래도 귀신은 아니지. 귀신까진 가야지, 귀신. 아니, 차라리 커신으로 가든지.
지금부터 저렴한 1012개씩 미리미리 사두면 돼요.
아, 그래. 그러면 사놓자. 침투. 필매 선생님.
왜?
다름이 아니오라. 듀모링 안드바리의 방어구 또한 입찰을 하려는데 가능한 것입니까?
뭐 만들게?
칼날 모시기 망토입니다.
1080개가 거래소에 있어?
네, 있습니다. 그래도 그냥 천천히 만들 예정입니다.
입찰해.
혹시 이것은 얼마에 입찰하면 됩니까?
53원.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잠깐, 잠깐. <gasps> 뭐야, 내가 이걸 2만 원에 사는 게 아니었어? 왜? 왜? 안경 언니 먼저 받아도 돼. 나 이거 천천히 모으는 건데. 아, 그래? 만들었어? 침 발라? 여기다 침 발라? 살짝. 아, 맛있다. 황연의 천 이거 아니요? 이거를 얼마에 살까요, 님들? 150원까지 긁을까? 긁으려면 또 필요하네. <gasps> 누가 이미 긁었어. 안 돼. 늦으면 놓치는 거지. 안 돼. 안녕하세요, 선생님. 듀모링 보기 겨웠구나. 어? 왜 말을 하지, 쌀전아. 나도 같이 퇴근하게. 오늘 이거면 1시간 안에 60 찍는다고?
안녕하생님.
난 그렇게 쉽게 찍고 싶지 않아. 난 쌀전이 없으면 사냥 안 해. <laughs> 안 돼! 안 돼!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선생님. 저 지금도 충분히 강하답니다. 안 돼, 안 돼. 내일을 위해서 오늘 자야지. 쌀전이 5분에 한 번씩 출석 체크해가지고 자면은 자는 걸로 한다. 메인을 좀만 밀면 60이라고? 파프기르가 뭐야?
쌀전이 지켜! 아이, 60은 그렇게 빨리 밀 필요가 없어요. 아이, 60 너무 빨리 찍으면 아쉽다니까. 지금을 즐겨. 왜 그러는 거야 대체? 60 못 찍으면 잠을 못 잔다고? 괜찮아, 괜찮아. 뒷딘으로 찍으면 돼. 자고 일어나면 쌉 가능이야. 아이, 그럼 나만 맡겨. 아이, 지금 진짜 막말로 지금 자러 가도 돼. 나만 믿으라니까. 듀모링이야. 내가 책임질게. 내가 대신 혼날게. 예? 선생님? 오늘 듀모링이 조금 피곤에 쌓이지 않았나?
88회 보이는데 듀단아?
아닙니다. 일어난 지 5시간 정도 됐다고? 아이, 별로 못 잤어요. 어제 랑트 선생님 영상 보면서 공부하느라고, 아, 진짜로, 아, 어제 공부하다가 커피까지 흘리고 그러느라고 오늘 응급실도 다녀와서 링겔 맞고 방송하는 거예요, 진짜. <gasps> 진짜예요, 진짜예요. 아니, 나를 왜 전설열에 보냅니까? 저 보내지 마세요. 그러면 혹시 뒷딘으로 상영해도 되나요? 예? 그것도 이제 시청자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고요? 저 말이 더 무서워.